반갑습니다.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에서 일 학년으로 재학 중인 이재원입니다. 제 출신 교당은 경산교당이고 어, 추천 교무님은 만타원 홍은용 교무님이십니다. 며칠 전 서원관 전체 야회 때 공부담을 발표했었습니다. 그때도 정말 많이 떨렸는데 지금 이렇게 많은 선진님들 앞에서 발표를 하려니 그때보다 훨씬 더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원불교와 어떻게 인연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무 살이 되고 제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일지에 대해서 고민했었습니다. 저는 막연히 어떻게 돈을 벌지 고민하며 그저 돈 잘 벌고 잘 먹고 잘 자면 그게 인생을 잘 사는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 모든 이십 대들이 그러하듯 돈을 어떻게 많이 벌 것인가에 대해서만 고민하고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고민하지 않아 점점 제 스스로를 잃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아버지께서는 원불교에 한번 다녀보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권유를 해주셨고, 그렇게 저는 이번 생 처음으로 종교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과학을 신봉하던 아버지가 종교가 생긴 것이 신기하기도 하였고, 또 저한테는 생소하였던 원불교라는 종교가 어떤 종교일지 궁금하기도 하여 매주 아버지를 따라 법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경전을 제대로 읽어본 적도 없는 저는 교당을 나갈 때마다 따뜻하게 반겨주시고 챙겨주시는 교무님과 교도님들이 교당에서 법회 보시는 모습과 후에 가지는 차담, 공부하시는 모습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점점 감화되었습니다. 교무님과 교도님들의 생활 모습을 보며 강물 흐르듯 흘러가던 저의 인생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라는 공부 일 등은 안 하고 원망 생활을 일 등으로 하고 웬만한 좋은 것에도 성이 차지 않던 저는 조금씩 원망 생활은 줄어들게 되고 사소한 것에도 감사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교당을 나가다 원기 백칠 년에 열린 청년신성회에도 나가보고 인연이 다 청년교도로서 두 번을 경산성사님께서 계신 운봉상사원의 시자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상사원에서 높은 어른을 모시며 예절을 배우게 되고 예비교무님들과 생활을 하며 신성회와는 다른 보다 더 가까이에서 출가자들의 삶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교당도 나가고 신성회도 가보고 시자도 하고 나니 세상이 점점 다른 시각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저는 진지하게 생각해보자, 생각해 본 적 없는 제가 추구하는 저의 삶을 생각해 보게 되었고 진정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평탄하게 마음 공부도 하고 세간 공부도 해나갔다면 좋았겠지만 점점 저와는 맞지 않는 전공에 회의감이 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평소 공부는 뒷전이고 남의 이야기 듣는 것을 좋아하고 타인에게 도움을 주거나 상담해 주는 것을 좋아하는 저를 보신 아버지와 교무님께서는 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두려웠습니다. 종교를 가져본 적이 없음에도 성직자라는 삶의 무게와 책임감에 대해 알고 있었기에 제 스스로에게 믿음이 없어 출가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입교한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원불교와의 인연으로 조금씩 바뀌어가는 저의 모습을 믿고 출가하게 되었습니다. 세도반 훈련을 들어온 시점으로 삼 개월이 지난 지금 서원관 일과와 학교 공부, 아침마다 하는 조불의 공부를 통해 성장하고 있지만 서원관 생활이 마냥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군대를 다녀온 것도 아니고 간사 생활을 하다 들어온 것도 아니기에 일머리가 없어 실수도 많고 아는 것도 적어 스스로가 무능력하다 느끼고 과연 내가 행복할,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점점 생기게 되고 내가 과연 교무를 하는 것이 맞을까라는 생각도 계속 들어지게 되며 저의 감정은 오르락내리락 위아래로 솟구쳤습니다. 그러나 점점 좌선과 염불을 할 때 감이 잡혀 청정한 본래의 마음을 찾아가게 되었고 좌선과 염불 시간을 통해 요란한 저의 마음을 어느 정도 안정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불안정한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는 전체 야회 때 저의 공부담 주제이자 출가서원 날부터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 감사생활에 있었습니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처음에는 감사생활에 익숙치 않아 막무가내로 모든 것에 감사했었습니다. 산책하다 똥을 밟아 감사하고 외부 청소를 하다 비가 쏟아져서 감사하고 쓰레기를 버리다 손이 미끄러져서 온몸이 치킨무 국물로 범벅이 되었을 때도 일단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막무가내 감사생활은 점점 개교심이 들게 되고 이것이 감사생활인지 감사 라이팅인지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는 아니다 싶어 한 가지 표준, 표준을 잡게 되었고 그 표준은 이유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감사한 이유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몇 주 전 운동을 하다 발을 다쳐 한동안 다리를 절뚝이며 걸었습니다. 만약 원망 생활을 하였다면 운동을 괜히 시작했다는 후회와 짜증, 그리고 발이 다쳤으니 일과를 대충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나태한 생각을 하고 이 생각을 통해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는 행동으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친 이유에 대해서 왜 발을 다쳤을까? 몸이 허약해서 다쳤구나. 사원님께서 몸 공부도 소홀히 하지 말라고 일러주신 것이구나 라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니 그동안 운동을 하지 않고 몸 공부에 게을렀던 저를 반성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감사생활을 통해 역경을 불행한 일로 대하는 것이 아닌 더 나은 삶을 위한 공부로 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서원교과 시간과 일요 예회 때 총부에서 듣는 여러 교무님들의 말씀은 마냥 힘들다고 느껴지던 생활 속에서 순간순간 행복과 감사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욱 정성 들여 공부하고 순역 경계의 감사 생활을 하며 순간의 행복이 아닌 영원한 행복으로 바꾸어 방황하고 힘든 사람을 위해 도울 수 있도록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를 마치기 전에 이 세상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길러주시고 가르쳐주신 아버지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출가 감상담을 마치기 전에 너무 길어서 지루하시진 않았을지 걱정이 됩니다. 이상 출가 감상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